당선이 되고 나서 탕평 인사를 했습니다. 제가 있는 동안은 그래서 우리 조직이 진짜로 하나로 됐어요. 인디언 생각이 나더라고요. 인디언들이 말을 타고 막 달리다가 중간중간 말을 세우고 뒤를 돌아본다고 하거든요. 내가 너무 정신없이 달리는데 혹시 내 영혼이 나를 따라오고 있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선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를 잃을 정도로 바쁘게 지냈어요. 내가 잃어버린 거를 한번 찾아보자, 그런 생각을 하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총원우회장 김태환입니다. 총원우회는 사회 각층에서 활동하고 계신 400여 원우님들 간의 친목과 우의를 다지고 단단한 네트워킹을 만들어주기 위한 지원 조직이고요. 인문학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게 해서 삶의 지혜라든지 통찰을 얻도록 해주기 위한 모임입니다. 축사를 적법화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냥 일반인들이 생각하실 때 당연히 적법화해야 되지 않느냐, 법에 맞게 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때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게요. 농가들이 평생 수십 년을 아무 문제 없이 해오던 축사를 어느 날 갑자기 언제까지 법에 맞춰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쉽지 않은 문제인데요. 농가들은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어서 농가들이 여의도에서 노숙투쟁을 하고 이런 아주 상당히 어려운 시기였는데요. 그때 제가 하루도 안 빠지고 거의 한 달여를 밤에 여의도 노숙투쟁 장소에 가서 농가들 얘기를 경청하고 또 설득도 하고 또 그걸 받아서 제가 정부의 농식품부, 환경부를 만나 끈질기게 설득을 해서 결국은 키우는 규모별로 유예기간을 차별화해서 두도록 법제화를 한 게 있어서 해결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좀 기억이 남고, 그 다음에 제가 6년 동안 최고 경영자로 있으면서 제가 대표할 나설 점에는 조직이 반토막이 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출마를 하면서 저는 조직을 통합을 하겠다, 하나로 만들겠다, 그 공약을 내걸고 제가 당선이 됐는데, 당선이 되고 나서 제가 탕평 인사를 했습니다. 저를 도와주지 않은 지역, 저를 도와주지 않은 직원들을 우선해서 인사를 해주고요. 그렇게 하니까 처음에는 저를 도와주지 않은 지역에서는 보여주기 쇼다. 그리고 또 저를 도와줬던 측에서는 그럼 우린 뭐냐, 지금까지 도와줬는데. 그래서 처음엔 힘들었는데 그걸 첫 해, 둘째 일에 하고 보니까 다 이해를 하고, 그래서 제가 있는 동안은 그래서 우리 조직이 진짜로 하나로 됐어요. 그래서 그 전에 갈라졌던 조직을 하나로 만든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 용어 중에 해불양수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바다는 더러운 물, 깨끗한 물, 그 다음에 동에서 오는 물, 서에서 오는 물, 시냇물 다 받아들이거든요. 그런 정신으로 해서 어려운 조직을 하나로 만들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너무 바쁘니까 그때 그 인디언 생각이 나더라고요. 인디언들이 말을 타고 막 달리다가 중간중간 말을 세우고 뒤를 돌아본다고 하거든요. 내가 너무 정신없이 달리는데 혹시 내 영혼이 나를 따라오고 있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너무 이제 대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를 잃을 정도로 바쁘게 지냈어요. 그래서 아, 이번에 가면은 내가 잃어버린 거를 한번 찾아보자, 그런 생각을 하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근무할 때 집무실에는 그 논어 자로편에 나오는 그 화이부동이라는 걸 제가 항상 걸어놓고요. 그 다음에 그 접견실에는 논어 이인편에 나오는 그 덕불고 필율이라는 귀절이 있습니다. 그걸 적어놓고 아침에 출근하면 그걸 한번 읽어보고 하루를 시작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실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조직이 선거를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좋게 얘기하는 경우가 잘 없어요. 다른 사람을 폄훼하고 깎아내리려고 하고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화이부동, 다름을 존중하고 다양성을 인정해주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게 된 게 칭찬 노트를 연초에 직원들한테 다 넣어줬습니다. 노트를 사서 그 앞에 칭찬 노트라고 해서, 그래서 매일 다른 직원들 또 누구도 좋다, 배우자도 좋고 동료도 좋고 또 상사도 좋고 칭찬을 하루에 한 가지 쓰라. 그래서 제가 상반기 하반기 칭찬 발표대회를 했어요. 이게 어떤 효과가 있나 하면요, 일단은 하루에 한 번씩 칭찬을 쓰도록 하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좋은 점을 찾게 돼요. 의무적으로 쓰게 하니까 다른 사람이 칭찬할 게 뭐가 있을까, 장점이 뭐가 있을까, 이거를 찾게 되는 습관이 들이게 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칭찬을 하게 되니까 자기가 신이 나가지고 자기가 가진 거를 10가지인 직원이 5, 6 하고 있었는데 각각 이제 그 역량이 다르잖아요. 그거를 그 7, 8 이렇게 발휘하게 하는 좋은 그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와보니까 진짜 그 세상 도처 유상수 곳곳에 고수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평생을 이제 농축산 분야만 종사해 왔는데, 종사해 오면서 저도 이 농축산 분야의 최고 위치에까지 갔기도 했고요. 또 제가 이 다 만나고 대화하고 이랬던 사람들은 농업 분야에 거의 또 농업과 관련 있는 이런 분야였지 않습니까? 근데 전 거기 엄청 큰 분야고 되게 큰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 와보니까 조그만 점에 불과하더라고요. 여기 많은 고수들을 보면서 정말 세상이 끝없이 넓고 그 오만이라 그럴까요?
그런 게 빠지면 안 된다. 이래서 제가 그때 생각을 하게 된 게, 제가 다 경험을 못 하니까 우선 많이 읽고 많이 듣고 많이 봐야 되겠다. 그래서 많이 읽고 많이 듣고 또 많이 보는 여행이라든지, 그죠? 성균인문에서 하는 그 문화유적 답사라든지 이렇게 많이 읽고 많이 듣고 많이 보자. 이거를 새삼 또 생각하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 겸손과 덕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도자가 바르면 밑에 직원들은 지시하지 않아도 알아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리가 주는 권한이나 권력보다는 직원들을 존중하고 인정해주는 그런 품성, 그게 저는 그 리더로서 좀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지금 굉장히 불확실 시대니까 이거는 어떤 통찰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 당장의 성과도 중요하지만 몇 년 후에 내가 맡고 있는 회사, 내가 몸담고 있는 기업이 어떻게 하면은 먹고 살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생각해내는 미래 환경이나 미래 흐름을 트렌드를 읽을 수 있는 그런 그 통찰을 갖는 것도 리더로서는 끊임없이 공부해야 될 그런 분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필요한 게 저는 나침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문이라는 거는 나침반과 같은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요. 성균인문동양학 아카데미는 프로그램이라든지 교수진들이 다른 어느 학교에 비해서 저는 객관적으로 봐서도 가장 품격 있고 내용이 괜찮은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인문 가치를 통해서 이 사회가 더 바로 가고 또 개인도 성장하고 이렇게 20기, 30기, 40기 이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균 인문동양 아카데미 화이팅!